먼저 24평형은 14억 5천에서 16억 5천, 33평형이 17억 5천에서 21억, 44평형은 22억에서 25억, 52평형이 26억에서 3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레미안 옥수리버제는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단지 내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 쾌적한 주변 환경으로 여유로운 주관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평양별, 조건별 좋은 가격의 추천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3호선 금호역과 3호선 경의중앙판승역인 옥수역이 도보권에 위치한 더블역세권단지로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이 용이하며 간선, 지선, 마을, 공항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시에도 동호대교 바로 앞에 위치해 강남 접근성이 최고로 좋고 한남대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에 큰 마트를 비롯해 각종 병원과 음식점, 카페, 학원 등 웬만한 편의시설이 모두 있는 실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도보 10분 정도의 금남시장과 갤러리아 백화점, 현대백화점, 순천향대병원, 롯데마트, 이마트, 엔터식스 등 모두 근거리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에서 매봉산 팔각정으로도 바로 갈수 있고 달마지봉 공원 및 한강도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금옥 초등학교가 도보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옥정 중, 금오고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봄의 따스한 기운이 느껴지는 3월입니다. 화사한 봄 기운 마음에 가득 담으시고 즐거운 3월 보내시길 바랍니다.